자, 반갑습니다. 키아입니다. 오늘은 할로윈 데이를 기념해서 영화 할로윈에 나오는 마이클 마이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반죽을 해줍니다. 이게 제일 오래 걸리는 작업이에요. 그 다음에는 철사를 준비해서 뼈대를 만들어줍니다. 방금 반죽했던 클레이를 가지고 몸통, 다리 순으로 감아줍니다. 적절한 두께가 되도록 계속 감아줍니다. 점점 다듬어가면서 두께를 조절해주세요. 그리고 물을 묻혀서 실리콘 붓으로 매끈하게 만들어줍니다. 엉덩이도 붙여서 입체감을 살려주고요. 도구를 활용해서 손질을 해줍니다. 그리고 바지에 주름을 만들어줍니다. 적절한 길이로 잘라주고 또 잘라줍니다. 셔츠에 목이 들어갈 부분을 파줍니다. 잘라서 붙여주고 감아주는 식으로 진행을 해줍니다. 그리고 바지 호주머니 또 만들어주고 입체감을 살려서 그 안을 파내어 줍니다. 그리고 도구를 활용해서 좀 더 디테일한 부분까지 모양을 내줍니다. 자, 주머니도 만들어 볼게요. 포켓 주머니를 양쪽으로 만들어줘서 손질을 한 뒤에 도구를 활용해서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오븐을 한번 잘못 설정을 해서 이렇게 탄 듯한 모양이 돼버렸네요.
아, 5분 하면 잘못 구웠어,
아쉽지만 사실 이 작품에 대해 큰 기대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사람 형태를 배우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모양이 이쁘지 않을 거라고 예감을 했기 때문이에요. 철사도 사실 제가 선호하는 방법은 아닌데 계속 여러분한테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려면 다양한 방법을 써봐야 되지 않나 싶어서 철사를 했습니다. 근데 어려움이 있네요. 확실히 어려워요. 저는 예전부터 클레이를 했던 사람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취미 겸 장난감을 직접 만드는 것도 재밌겠다 싶어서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공부도 하면서 그렇게 클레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마침 옷에 카라 부분도 만들어야겠네요. 카라는 아까 잘라냈던 부분을 이어 붙여줍니다. 적절한 길이로 잘라서 또 이어 붙여주고요. 도구를 활용해서 좀 더 디테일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만들어줍니다. 솔직히 몸은 그저 그랬어요. 왜냐면 캐릭터는 아무리 몸을 잘 만들어도 얼굴이 다르면 그 캐릭터가 제대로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몸은 솔직히 좀 대충 만들더라도 머리는 하나 제대로 만들어 보자 이런 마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여러 번 만들었는데 한 7번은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영상도 보면서 얼굴의 구조든지 이런 거를 봤었는데 이 캐릭터는 또 가면을 썼더라고요. 얼굴만 만들었으면 또 괜찮았을 텐데 가면을 만들어서 이걸 파내는 식으로 해야 되는지 아니면 붙이는 식으로 해서 만들어야 되는지 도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냥 가면을 만들어 보자, 마스크를 만들어 보자 이런 마음으로 그냥 만들어 봤습니다. 하얀색 클레이를 쓰다 보니까 이 조명이 너무 밝았나 봐요. 그래서 이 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얼굴 만드는 부분은 그냥 보시면서 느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혔을 때 오븐에 한번 구워주고 또 덧붙여주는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는데 무언가 잘못됐다는 거를 저는 그때 눈치챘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깨달았던 것 같아요. 뭔가 얼굴을 덧붙이니까 점점 머리가 커지더라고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제가 투잡을 뛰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은 휴무를 받게 되면 그때 작업을 시작하게 되는데 만들고 편집하는 시간대까지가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제가 차라리 이 일만 하면 계속 작업을 할 텐데 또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틈틈이 시간을 들여서 만들고 있습니다. 점점 나아지겠죠? 그 다음에는 이 가면에 그런 디테일한 부분을 살리기 위해서 갈색 클레이를 묻은 손으로 가지고 이렇게 색깔을 내줍니다. 그 다음에 가면에 목을 만들어서 이어 붙여주고 귀를 만들어서 붙여줍니다. 모양도 내주고 긁어주고, 그 다음에 이 가면에 털이 있어요. 클레이를 적절하게 섞어서 붙여줍니다. 올백머리도 붙여주고요. 도구를 활용해서 머리의 모양을 점점 다듬어 갑니다. 그 다음에는 손을 만들게요. 손가락을 잘라서 이어 붙여주는 방법으로 오늘은 해보겠습니다. 적절한 길이로 손가락 4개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는 엄지를 붙여줍니다. 근데 위치를 잘못 붙였네요. 다 반대쪽 손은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가락을 먼저 적절한 길이로 잘라서 붙여줍니다. 손을 쥐는 형태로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손가락 두 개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식칼을 만들 텐데, 식칼을 만들어서 이렇게 손에 붙여줍니다. 이번에는 할로윈 분위기를 내야 되니까 피를 만들어서 묻혀줄게요. 먼저 식칼에 묻혀주고, 그리고 피의 흔적이 있을 법한 손에도 칠해줍니다. 그 다음에 물감을 몸에 묻혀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븐에 구워볼게요. 어우, 정신없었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염치였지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